2019년도 내년에 저기 기해년이잖아요. 기해년에 조금 조심해야 될 띠, 또 조금 나쁜 띠, 이거를 조금 말씀드리려고 그래요. 그런데 지금 새해에 뱀띠가 조금 제일 먼저 1등으로 나쁠 수가 있어요. 2018년도에도 뱀띠가 삼재가 아니었는데도 원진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힘들었던 분들이 참 많았어요. 근데 새해에도 뱀띠하고 닭띠하고 소띠하고 이제 삼재인데, 사유축이 삼재인데요. 뱀띠가 새해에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띠다 그랬어요. 그걸 왜냐면 뱀띠가 직업이라든지 자기 자리, 장소, 거치라는 거는 이제 이게 거치, 자기 거치하는데요. 또 이사, 이동수, 또 부부 문제, 금전, 건강 뭐 다 들어와 있어요. 자식 문제, 법적 문제, 차 사고 다 들어와 있는데, 뱀띠가 제일 악삼재지만은 그래도 꼭 예방을 해서 방편을 하면은 또 넘어갈 수가 있는 거라서 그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또 범띠가 새해에는 삼재가 나가지만은 마무리를 하는 변동하는 띠예요, 새해에. 그래서 자기의 자리와 장소와 부부 문제, 금전 문제가 외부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치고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좀 잘 참아서 넘어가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또 용띠가 새해에는 삼재는 아닌데요. 용띠가 원진이 드는 해라서 용띠하고 돼지하고는 원진이라고는 일반인들 다 아실 거예요. 근데 원진이라서 건강 문제, 금전 문제, 주변으로 해서 조심을 해야 되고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호랑이띠하고 똑같이 외부로 인해서 그럴 수가 있으니까요. 조심하고 참아야 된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삼재로 들어가면 닭띠. 닭띠가요, 사실은 내년에는 복삼재예요. 복삼재이기 때문에 뭐든지 갖고 오고 들어오고 귀인도 들어오고 금전도 생기고 좋은 일도 생겨서 내년에 닭띠는 복삼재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소띠가 이제 삼재 또 중에 하나 또 말씀드려야 되잖아요. 소띠도 복삼재인데요. 외부로 인해서, 이것도 외부로 인해서 좋게 들어오는 거예요. 귀인도 들어오고 문서도 들어오고, 근데 또 좋은 반면에 좋게 하면서 뺏길 수도 있으니까 뺏기는 것만 조심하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되는 띠가요, 다른 띠는 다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는데 원숭이 띠가 또 조심을 해야 돼요. 원숭이 띠가요, 충돌도 조심해야 되고 사고도 조심해야 되고 일을 너무 벌리면 안 되고요. 법적인 것도 조심을 해야 된다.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또 나왔습니다.